클빠링!
어?
클빠링!
왜, 왜, 왜? 빨리. 가, 가, 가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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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차 와, 차 와.
아, 쪽팔려. 먼지 겁나 나네. 야, 이거 너무 많이 튄다. 아, 진짜. 오씨. 아우. 아우.
요! 요!
아, 센터 튀네. 바로 가?
에? 좀 기다렸다 가자. 오.
쪽팔려.
예?
네, 다 봤어요.
클빠링 밑에니까.
<laughs>
아니, 뭐.
너무 창피하실 필요는 없어요.
너무 창피해, 지금.
<laughs>
어, 이게 트리거가 조금 머네. 트리거 세팅 좀 바꿔야겠다.
와.